네, 이번에는 발음의 차이에 따라 랩이 달라지는 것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어와 영어의 리듬 차이를 알아보았는데요. 우선 양동근 형의 걸이라는 랩에서 어, 랩 가사를 한국식으로 조금 바르게 발음할 때와 영어처럼 조금 눌러서 강세에 따라서 리듬을 달리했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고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. 먼저 바르게 발음할 때입니다. 어깨를 늘어뜨린 너는 누구니? 초라해 보이는구나 너의 그 모습이. 그 오랜 시간 보아왔지만 그 누구보다도 낯설다고 supposed to be. 이번에는 약간 영어처럼 흐리게 눌러서 강세에 따라 리듬을 달리해 보겠습니다. 어깨를 늘어뜨린 너 누구니? 초라해 보이는구나 너의 그 모습이. 그 오랜 시간 보아왔지만 그 누구보다도 낯설다고 supposed to be. 네, 발음에 따라서 리듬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